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정보 아낌없이 팍팍 전해드리는 광개토여장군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전월세 보증금 증액 감액 시 계약서 작성 요령과 확정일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꿀같은 부동산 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아니, 금액 변동도 없는데 굳이 또 계약서를 써야 해? 집주인이랑 친한데 그냥 말로만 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 많이들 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간단히 넘긴 계약 연장이 나중에는 수천만 원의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보증금이 그대로일 때부터 볼게요. 조건이 똑같다면 사실 새 계약서까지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구두로만 연장했다면 분쟁이 생겼을 때 내 권리를 입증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방법은요, 기존 계약서 하단에 기존 조건은 동일하며 계약 기간을 이 년 연장함, 이렇게 명확히 기재해 두는 겁니다. 또는 문자, 이메일로라도 기록을 남겨두세요. 특히 갱신 요구권을 쓰신 거라면 꼭 적으셔야 해요. 본 계약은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 행사에 따른 연장 계약임, 이렇게 말이죠. 다음은 보증금이 변동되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무조건 새로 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증액된 금액은 기존 계약서만으로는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보증금이 올라갈 때 순서는 간단해요. 계약하기 전에 등기부등본 확인해서 집에 근저당이나 압류가 없는지 꼭 보셔야 하고요. 계약 후에는 증액분에 대해 확정일자를 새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선 변제권을 확보할 수 있어요. 계약서 작성 방식은 두 가지예요. 첫째, 증액분만 별도로 작성하는 방법. 예를 들어 기존 오억에 이천오백만 원을 올렸다면 그 이천오백만 원만 따로 작성하고 확정일자를 받는 겁니다. 둘째, 총액 기준으로 새 계약서를 쓰는 방법. 즉, 기존 계약의 연장으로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을 뒤에 증액하여 총 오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재계약함. 단, 이 경우는 집의 근저당 같은 권리 변동이 없을 때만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보증금을 감액할 때는 어떨까요? 이 경우에도 반드시 문서로 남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억에서 팔천만 원으로 줄었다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자로 보증금 이천만 원을 감액하여 총액을 팔천만 원으로 조정함. 임대인은 감액 금액을 반환하였고 임차인은 이를 수령하였음. 이렇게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감액했을 땐 확정일자를 새로 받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 확정일자 효력이 사라져서 순위가 밀려날 수 있어요. 그냥 기존 확정일자 그대로 유지하는 게 안전합니다. 정리해볼까요? 조건 변동이 없을 땐 기록만 확실히 남기면 오케이. 보증금이 늘어나면 반드시 새 계약서 플러스 새 확정일자. 보증금이 줄면 문서 작성은 필수. 하지만 확정일자는 갱신하지 말 것. 결국 계약서 한 장, 확정일자 하나가 내 보증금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전월세 재계약은 단순히 기간을 연장하는 게 아니라 내 권리를 다시 세팅하는 중요한 절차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